잘 계셨습니까? 어, 아침은 어느 곳이나 바쁘죠. 왜냐면 하루 일상을 시작해야 되니까. 이 꽃 아시죠? 미모사라고 하죠. 이 녀석 여기 많이 있어요. 이렇게 아카시아 잎처럼 쫙 펼쳤다가 싹 건들면 이렇게 오므라들어서 이렇게 내리죠. 보호를 하는 모양인데 이걸 꺾으려고 했더니 가시가 있어요. 어, 가시가 있어서 여기 가시 여기 있어요. 꽉 찌르네. 그리고 이게 진액이 있어서 이건 아무래도 음, 뭔 약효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제가 뭐 그런 지식까지는 없고 물어볼, 물어볼까? 음. 꽃은 복실복실하니 이쁜데 얘는 안 움직이고 이파리는 확실히 움직입니다. 우리 옛날에는 어릴 때 중학교 때인가 그 신경초라고 이걸 배웠던 것 같아요. 뭐 잔디처럼 많이 흩어져 있어서 하나 꺾어 봤습니다. 어디나 아침에는 소란스러운데 말이죠. 아, 오늘 또 뭔가를 해야 된다 그런 강박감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어, 그렇죠. 제가 열심히 너무 많이 일을 했으니까요. 어, 강행군 하다시피 너무 이제 하다 보니까 아, 이게 사람의 그 에너지의 능력, 그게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글쎄요. 왜 어린애들은 몸이 유연하고 어, 젊은 시절에는 몸이 튼튼하고 그 나이를 들어가면 기운이 빠지는지 이제 이제 몸으로 어, 이해할 만큼의 나이를 먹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다 그런 경험을 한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참 유연해서 웬만한 나무 꼭대기도 무섭지 않게 다람쥐처럼 올라갔고, 포플러 나무 뭐 이런 데도 아주 뭐 한 십 미터 넘는 것도 무섭다는 생각 안 들고 재밌어서 꼭대기까지 올라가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. 그리고 뭐 달리기를 아무리 그 심장이 터지도록 해도 지치지가 않았어요. 배는 고팠지만 그만큼 활력이 충만했을 시기였던 것 같고, 어, 젊은 시기에는 사실 아까워요. 공부만 하고 있다는 건. 어, 젊은 청소년들이 책상에 앉아서 공부만 하고 있다는 건 너무 아까운 시간이에요. 왜냐? 그 몸이 그만한 활동을 할 만큼 힘이 있는 시간인데, 어, 그 시간에 책상에 앉아서 그러고 있다는 게, 예, 글쎄요.
뭔가 지식을 습득해야, 나, 습득해야 될 나이에 어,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것도 뭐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만, 약간의 좀 불합리하고 너무나 동일한 어떤 틀 속에서 쪄낸 빵, 뭐 그런 그 붕어빵 같은 느낌들이잖아요. 그 사람의 특성이 달리기를 잘하고, 그 사람의 특성이 아주 유쾌하게 개그를 잘할 만한 능력이 있다든가 노래를 잘한다든가 음악을 잘한다든가. 그런데 너무 수학하고 뭐 과학, 화학 뭐 이런 것들을 그 뭐랄까 그렇게까지 공부 안 해도 될 만큼의 것들을 주입하다 보니까 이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양을 잃어버리는 거죠. 어? 그래서 중학교 정도 과정에서 상식적인 수준에서 그런 공부는 끝내고, 그 다음에 뭐 석학이 된다든가 과학자가 된다든가 뭐 이렇게 좀 더 전문적인 공부를 하, 하고 싶어 하는, 그리고 그런 재주나 능력이 열정이 있는 사람은 대학을 진학하되, 그 나머지들은 자기 특성에 맞는 그런 그 진로를 찾아서 일찍 선택하는 것이 그 사람의 발전을 위해서 어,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여러 차례 해봅니다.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입시 주입 교육이 너무너무 심화되어 있고, 또 어, 군대를 가야 되잖아요. 어, 가장 젊은 나이에. 요즘에는 기간이 짧아졌긴 해도 그 나이는 한번 멈추었다가 다시 시작하기 때문에 그만큼 어, 조금 아까운 시간이 허비되는 거죠. 국가적으로나 또는 개인적으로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, 그 역시도 어, 모병제 형태로 하고, 어, 또 그만큼 전문적으로 특화해서 월급도 주고, 지금 많이 뭐 올랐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비합리적인 그 구조 같고요. 합리적으로 개선을 해서, 그 요즘엔 여러분들도 다 아시지만 뭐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들을 계속 그 침공하고 있잖아요. 어, 자주 국가라는 의미가 무색할 정도로 막 쏴대고 있는데, 저는 좀 그게 왜 그렇게 다른 중동 지역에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끽소리 못하는지 이해는 할 수가 없습니다. 마치 아, 한국이나 일본 이런 데서 미국에 이상하게 생긴 사람이 대통령 짓을 하면서, 뭐 우리나라도 저희가 그랬지만 그 깡패 짓을 하고 있을 때 입도 뻥긋 못하는 것은, 하나를 항의하면 세 개, 네 개가 아니라 열 개, 스무 개가 어, 도로 뺏기는 거라 손해를 보니까 못하는 거잖아요. 그걸 알고 그 짓을 하는 것이고. 근데 이스라엘은 중동에서 원 그, 그 다른 나라들의 약점을 잡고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다른 나라의 군 수뇌부나 요인들을 막 어, 암살하고 어, 드론으로 폭격하고 미사일 쏴대고, 그런데도 다른 나라들이 그 거대한 나라들이 조그마한 땅덩어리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제 생각 같아서는 그냥 아예 그냥 모든 그 중동 나라들이 연합해서 일거에 그냥 어, 이스라엘을 그냥 없애버리는 거. 응? 그쪽에다 모든 저기 무기들 다 일제히 투입할 테니까 어, 살고 싶은 사람들은 그 땅을 떠나라 이렇게 하고, 뭐 한 나라하고 상대는 할 수 있지만 뭐 열 개, 스무 개 되는 뭐 시리아니 레바논이니 뭐 요새도 침공하더만, 그렇게 팔레스타인이 요르단, 이란 이런 나라들 뭐 다 그냥 합세해서 연합군 만들어서 사방에서 그 공격을 하면 아마 두 손 들지 않을까 싶은데 왜 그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어, 이 얘기가 이렇게 흘러갔는데 어, 조금 다시 되돌린다면 뭐 교육적인 부분이 너무 아깝다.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전쟁 없는 나라라는 그런 것이 사람을 어, 긴장감을 너무 없애서 게을러질 수도 있, 있다 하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런 특수한 상황이 우리를 좀 더 열심히 살게 해주자 해, 하려고 했던 그런 또 이상한 어, 긍정적인 효과를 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어, 제 일 얘기하면 너무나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몸에 이상이 두 군데 왔어요. 하나는 그, 그, 그 일하는 아저씨가 뭐 찬장에서 뭐 꺼내다가 그, 그 큰 접시를 하나 떨어뜨렸는데 바닥이 이제 세면이니까 깨지면서 튀어 올라갔고, 그 스치듯이 발, 엄지발가락 끝에를 위에를 지금을 찢었는데, 어, 그냥 살짝 다친 거죠. 직접적으로 맞은 게 아니니까. 그런데도 피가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지혈해야 되는데 이 아저씨가 노인 양반이 당황하니까 막 더러운 걸레를 갖다 막 가서 막 갖고 와서 누르고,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지혈하고, 어, 병원 갔더니 병원에서 그 외국인들은 외국인 특별 대우를 받더라고요. 돈을 두 배를 주라는 거예요. 근데 저 같이 그 제 저 통역을 맡아준 친구가 그런 것들은 또 정의감이 있어요. 그래서 말도 안 된다. 사람 똑같은데 똑같이 받아라. 그러니면 어 내가 니네 그 보스를 알고 있는데 얘기하겠다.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다시 영수증 맞춰서 좀 싸게, 어, 치료를 하고 왔어요. 그 말이 맞죠. 왜 뭐 차별을 합니까? 우리나라는 참 합리적인 나라라서 외국 사람들 여행하고 입장에도 똑같이 받는데, 어, 못 사는 나라일수록 외국 사람은 봉이라 생각하는지 그 입장료를 터무니없이 높게 받고, 받고 있어요. 인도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꼭 가보고 싶다고 하면서 찾아가는 타지마할 같은 경우는 저 예전에 이십 루피라고 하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뭐 이백 원 정도 내고 입장했는데 지금은 뭐 이백 불이 넘는다고 하니까 어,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. 어, 자기네 나라 사람들은 뭐 한 이백 루피 받는데 여기는 이백 달러를 받고 있다. 어, 여기 그 스리랑카도 큰 암반 위에다가 그 성을 지었어요. 뭐 내용도 뭐 아주 안 좋습니다. 아버지를 유폐시킨 왕자, 첫 번째 왕자가 아버지를 아무튼 유폐시키고 죽이고 그 왕이 됐는데 그, 그 밑에 동생이 뭐 배다른 동생이겠죠. 이제 복수를 하겠다고 하니까 어 그리고 이제 인도를 가서 인도에 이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복수를 하러 오니까 어 무서워가지고 바위에 올라가갖고 성을 짓고 거기서 숨어 지내다가 저 멀리서 엄청난 대군이 밀려오는 거 보고 뭐 자살했다, 그런 뭐 내용도 없는 스토리를 갖고 있는 곳인데 어 높은 바위 위에다가 지었다 해서 사람들이 거기를 찾아오고자 합니다. 저 갔을 때는 역시 거기도 한 이백 루피 정도 갔었는데 지금은 한 거기도 어 거의 달러급으로 돈을 받는 모양이에요. 별로 안 좋은 상황입니다. 그런 점은 우리나라 참 먼저 선진국화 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. 어 그리고 여기 토착 원주민이 있거든요. 언제쯤 원수, 원주민인지는 이 사람들도 잘 모를 정도로 아주 아주 오래된 족속인데 베다족이라고 해요. 바, 베다족, 베다족인데 이들이 사는 형태는 아주 원시적으로 지금도 사냥하고 뭐 도끼 들고 다니고 화살 쏘고 뭐 이런 건데, 그게 이제 인류학적으로는 아직 어, 살아있는 그냥 화석 인류 같은 거죠. 그런 인류가 저기 그 인도 중부나 저쪽 캘커타 동부 쪽도 산악 쪽에는 존재하고, 저 위에 어디쯤일까요? 음, 중국과 미얀마가 맞닿는 접경 지역인 어, 네팔하고도 접경을 하고 있네요.
그 위쪽 시킴주 같은 경우는 역시 아직도 어, 그 나가들 옷을 벗고 사는 사람들이 아직 존재하죠. 우리는 어, 현대인들이고 거기는 문명이기가 덜 퍼진 미개인이라고 하면 어, 뭐 표현적으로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그 사람들 나름대로 살아가는 음, 전통 문화가 있는 것이고 그걸 어느 기준과 잣대로 해서 재단할 수는 없는 얘기예요. 우리도 사실 알고 보면 백여 년 전 보면 그렇게 살았거든요. 음, 빨가벗고 어린아이들 바지 안 입혔잖아요. 바-, 마당에서 뒹굴고. 아직도 여전히 그러고 있다라는 것이 좀 색다르게 보인다는 것뿐 우리의, 어, 모습과, 어, 다른 사람들이 아니다. 그런 얘기고요. 어, 거기를 한번 갔다 왔습니다. 뭐 그 추장도 만나보고 추장 아들하고 그 친구들이 저를 위한 특별 공연도 뭐 그 사냥하는 거, 그 다음에 사냥하고 난 뒤에 뭐 기뻐서 춤추면서 그 신에게, 신에게 감사하는 그런 춤도 보여주고, 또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막걸리는 아니나 또 근처에서 막걸리 한 병 사다가 나눠 마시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그랬는지 아니면 그 절에서 혼자 템플 스테이를 할 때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감기가 들어가지고요. 어, 머리가 아프고 또 기침, 콧물이 나오고, 어, 더운 지역에서 사실 이런 감기 든다는 건, 어, 좋은 일 아니죠. 음. 우리나라나 여, 여기나 그렇게 온도 차이 없습니다. 여기도 뭐 삼십 도 이쪽 저쪽이니까요. 어, 여기도 팔월 지나면, 어, 여행하기도 좋고 아주 그냥 쾌적한, 우리나라로 말하면 봄 중순 정도의 날씨거든요. 그럴 때는 여행을 할 만한 곳입니다. 지금이 가장 더울 때예요. 어쨌거나 그렇게 강행군을 하다 보니까는 몸이 좀, 어, 안 따르고요. 나이를 먹는다는 그런 서-, 상태이겠죠. 뭐 느껴집니다. 몸에서. 아직도 좀 만나야 될 사람이 여럿 남았는데요. 일단 신전을 총괄하는 왕 같은 존재, 뭐, 뭐 영어로 뭐 디렉터라고 하지만 거의, 어, 왕과 같은 역할과 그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, 어, 그리고 그를 보좌하는 비서진들 중에 한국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 친구들도 하-, 그 인터뷰를 해서 이 연행 과정, 연행이라고 하잖아요. 행사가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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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이어서 어, 이렇게 진행되는가, 그런 과정도 좀 물어보고, 거기에 따른 상징적 의미는 또 어떤 거냐, 그런 것도 좀 물어보고 그럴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신전을 관리하는 그 안에서 이렇게 주재한다고 할까요? 그런 또 보조가 있더라고요. 그 보조하는 친구가 한국을 좀 가고 싶다고 하- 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하고 얘기하면서 또 그 안에 신전의 의미들은 또 어떤 것인가 그것 좀 물어볼 생각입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부처님하고 가네샤 코끼리 신, 부와 지혜를 상징하고 때로는 용맹도 상징하는 신이에요. 그 디테일한 얘기는 오늘 좀 언급하기는 좀 그렇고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. 음, 그 신은 인도 신이고 힌두 신이고 아주 유명한 신인데, 여기에서는 또 그 부처님 저 그 상 거기에 옆에 모셔져 있어요. 그래서 거기 신전을 또 주관하는 사제 그 사람을 한번 만나볼 생각이고, 그 다음에 좀 이제 계획이 있다고 하면 아직도 축제가 지역마다 군데군데 있는데 어, 얼마 좀 있으면 그 어촌 마을에서 젊은이들이 어, 좀 그 흥겨운 축제를 하는 마당이 있다고 합니다. 거기에 어, 제 통역하는 친구 니산타의 친구가 또 fisherman으로 어부로 있어서 초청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가면 뭐 춤추고 뭐 술 마시고 그런다는데, 아, 술 마실 정도의 여력은 없을 것 같고, 가네들의 또 축제 한마당도 한번 참여해 보려 합니다. 음, 그런저런 식으로 하면 여기 어, 그 스리랑카에서 어, 머물면서 긴 인터뷰까지는 못해 봤어도, 왜냐면 영어가 학문적인 용어 술어가 아무래도 제가 뭐 어, 영어를 뭐 잘하지도 못하고 알고 보면 써먹을 일이 없으니까 안다 해도 다 잊어먹는 영어인데, 그래서 한계가 있어서 다음에 뭐 그런 기회라든가 또 그래야만 할 상황이라든가 그러면 전문적인 통역을 대동하고 그 부분은 좀 더 역시나 전문적인 질문과 대답을 듣는 형식을 갖추지만, 지금으로서는 어 그냥 가, 스케치 하듯이 좀 디테일하게는 안 들어갑니다.
더 깊이까지는 못 가요. 한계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어쨌든 객관화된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들, 웬만하면 어, 세세하고 좀 단순한 부분까지도 놓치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. 음, 이게 이 조사가 뭔가 좋은 결과가 된다면 앞으로도 여러분과 만날 때 좀 더 풍성한 얘기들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희망도 가져봅니다. 어, 한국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됐는지, 여기 인터넷이 지금 문제가 많아서 이, 이게 짧은 것도 잘 그 업로드가 안 되고, 긴 축제 같은 경우는 지금 보내지도 못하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. 그래서 이, 지금 이 영상은 어느 시기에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한 어, 오 일 가까이는 어, 밀렸다가 뒤늦게 올라가지 않을까, 좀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. 음, 그래도 어, 올릴 수만 있다면 좋겠다, 그런 생각하고요. 덥고 비 오고 뭐 태풍도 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어, 한국에도 일어나겠지만 그조차 뭐 계속적이진 않을 거 아닙니까? 어, 지나가고 비켜가고 그러면서 이 무더위도 점점 익어가지겠죠. 칠월 지나고 또 팔월 되면 어 이제 여름 지나고 입추 뭐 이런 거 되면서 가을 돌아옵니다. 견디시게요. 저도 견디고 있습니다. 외국에서. 잘 지내요?